우리 함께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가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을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었. 나의 영광을 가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 벗기시고 사망에 나를 허르시고 나를 죽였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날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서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아멘. 앞에 18장의 말씀에서는 빌닷이 두 번째로 욥을 책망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빌닷이 욥을 볼 때 욥이 자신의 그런 악함을, 죄인됨을 고백하고 인정하며 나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의롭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다. 지금 빌닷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고자 찾아왔지만 욥의 태도를 보고 용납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회개하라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이 빌닷의 그러한 책망을 들은 욥이 답변을 지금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빌닷은 욥이 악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악인의 최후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그 최후 심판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빌닷의 말에 전혀 수긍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빌닷과 친구들이 자신을 괴롭히고 부서뜨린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욥의 친구들이 부끄러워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욥은 매우 중요한 논점 하나를 이야기하는데요. 19장 4절의 말씀입니다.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이 말은 욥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나에게 죄의 대가를 치르고 있다고 말하는데 그러는 너희는 나와 비교해서 얼마나 의로우냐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죄의 유무를 따지다 보면, 죄가 있네 없네 이런 것들을 따지다 보면 이 죄의 문제 가운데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누가 있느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친구들이 말하고 있는 그 죄의 대가가 욥에게만 주어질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 말합니다. 욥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죄의 대가로 치른 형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유 없는 고난이다 라고 욥은 끊임없이 그것을 주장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는 죄의 문제 앞에서 누가 더 의롭다, 누가 더 악하다라고 따질 수 있는 위치가 아니죠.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면 죄악이 드러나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모두가 징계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주장은 신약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누가복음 13장 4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이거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그 당시에 그 실로암의 망대가 이렇게 무너져서 건축물이 쓰러져서 그런 18명의 사람이 죽는 그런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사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사고로 인해서 죽은 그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너희들보다 더 죄가 있어서 그들이 더 악해서 죽은 줄 아느냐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 욥이 말하고 있는 거랑 같은 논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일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은 더 악한 죄가 있어서 죽은 것이 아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모두가 똑같이 죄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논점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요. 우리의 삶의 그 평안함이, 우리 삶이 평안하다 해서 내 죄, 그것을 근거로 해서 죄의 경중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이 평안하다 해서 내가 의롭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건 아닙니다. 내가 또 고난을 당한다고 해서 내가 또 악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지금 욥은 경험을 통해서 그것을 깨닫고 있는 거예요. 욥은 남들보다 더 큰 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엄청난 고난을 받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은 어떤 인과 법칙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간섭 아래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도 욥이 잃지 않고 있는 이 신앙의 고백이 있는데요. 이 고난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고난 속에서 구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욥의 이러한 신앙 고백으로 욥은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간혹 우리도 여러 가지 고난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 고난의 이유도 모르겠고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그 고난으로부터 어려움에 처할 때가 있지요. 그때 성도님들, 우리는 그 고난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그 고난 가운데서 건지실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고난 가운데 개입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구원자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13절부터 14절의 말씀을 보시면 형제와 이웃들에게 소외를 당하고 있는 그 욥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15절부터 16절의 말씀에는 종들에게 무시당하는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17절의 말씀에서는 가족들에게 소외를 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고 있고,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에는 조롱과 미움의 대상이 된 그 욥의 모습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그 누구도 참된 위로자가 될 수 없고 세상에 그 누구도 구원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형제, 이웃, 가족, 심지어 종들까지 무시당하고, 종들에게까지 무시당하고 외면당하고 조롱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고통 중에 있는 욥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이가 없다라는 것이죠. 참된 위로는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구원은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참된 소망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평안한 삶이 죄의 경중을 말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 중에 참된 위로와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성도님들, 우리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회개하고 자복하는 그런 심령을 가져야 합니다. 비록 지금 내가 평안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내 삶 가운데 알게 모르게 지은 그 죄들을 가지고 끊임없이 주님 앞에 회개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회개하고 기도할 때 용서하시고 그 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고난 중에 계실 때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위로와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위로하심으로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참된 위로 되시는 하나님, 소망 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고, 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알게 모르게 지은 우리의 그런 모든 악한 모습과 연약한 모습들을 주님께 구하고 주님의 용서하심을 간구하는 주의 자녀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주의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참된 소망과 구원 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혹시 고난 속에 그런 아픔 가운데 놓여있는 주의 자녀들 있습니까? 하나님, 거기에서 그 고통 가운데서 건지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삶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내어 맡기며 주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이 평안하다 하여서 내가 의로운 줄 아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주님 걷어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며 주의 거룩하심을 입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주님 역사하시고 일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평안이 있게 하여 주시고 모든 하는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며 근심과 걱정과로 고통받는 일이 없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곧 있으면 수능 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정말 우리 수험생 자녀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들을 정말 그들에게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끝까지 그들이 계획한 대로 준비한 대로 최선을 다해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건강의 문제가 방해가 되지 않도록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어떠한 최고의 컨디션으로 그 입시의 과정을 치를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의 부모들 가운데도 함께하시사 하나님 그 부모님들도 기도하며 하나님 바라보며 그 자녀들의 그런 입시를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나아가는 믿음의 부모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